지난 7월 1일 이필형 동대문 구청장은 취임식을 갖고 민선 8기 구정을 시작했습니다. 7월 1일 구청 2층 다목적 강당에서 구 관계자와 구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8기 이필형 구청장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취임식은 구립 청소년 오케스트라의 식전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국민의례, 취임선서, 취임사, 축하 꽃다발 전달, 대통령 축전 낭독과 축하 메시지 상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저를 민선 8기 동대문 구청장으로 뽑아주신 구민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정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리며 구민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동대문 다시 한번 일어서겠습니다.
쾌적하고 안전하며 투명한 동대문구 건설을 3대 구정 운영 원칙으로 선언한 이필형 구청장은 제시한 공약 완수를 기본 원칙으로 조직 진단을 통해 새로운 동대문구를 만들어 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동대문구 민선 8기가 구민의 의견을 경청하고 구정을 합리적으로 풀어가는 성숙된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